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겨울맞이 골목 패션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제주도에서 학생들 강연도 하고 요즘 서울에서 학생분들 직업 강연도 하고 있거든요. 하면서 학생들이 옷을 살 때 비용이 좀 부담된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학생분들을 위해서 골목 패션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대기업이죠. 바로 이랜드에 있는 스파오 브랜드를 골목 패션으로 탈탈 털어볼 예정입니다. 학생분들을 위해서 가성비 좋은 브랜드에 가성비까지 더해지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스파오에 찾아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오면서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할인율 얼마 받아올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20%, 30%, 40% 있었지만 40%의 가장 많은 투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발열내의까지 한번 받아와서 여러분들 이번 겨울 따뜻하게, 그리고 지갑도 따뜻하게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반갑습니다. 야, 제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저희 구독자 남자분들 스파오를 요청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처음 보여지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파오 마케팅팀 팀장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IMC를 맡고 있는 윤두희 부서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스파오란 브랜드 저희 구독자분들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 스파오의 장점이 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가성비가 일단 저희 첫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누구나 진짜 부담 없는 가격으로 최고의 퀄리티의 옷을 맛볼 수 있는 게 저희 브랜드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인 체형에도 너무 잘 맞게 설계가 돼 있어서 저희가 정말 수많은 고객 조사를 통해서 나온 옷들이거든요.
네.
고객들이 한번 입어보면 재구매가 되게 높더라고요.
그럼 팀장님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아! 그럼 남자친구만 생겼으면 스파오의 옷을 사줄 의향이 있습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입혀야죠.
남자친구한테 요거 좀 입었으면 좋겠다, 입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포멀한 룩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발마칸 코트를 사실 입히고 싶거든요.
남자친구 생기면은 이걸 무조건 입혀주겠다. 사장님 혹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이랜드에서 이제 일한 지 11년 정도 됩니다. 예, 예.
와, 거의 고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뭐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장님 생각했을 때 사실 스파오에 주옥 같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가 1등이다 하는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요 퍼플리스 집업입니다.
이 아이템 강력한 경쟁사가 있잖아요.
뭐 제가 직접 이름을 거론드리긴 좀 어려운데, 예, 아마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저희가 이게 정상가 29,900원이라서 근데 퀄리티가 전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가격이 이겼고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고.
두 번째는 이제 좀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저희 이제 베이직 푸퍼입니다. 국내 1위 플랫폼에서 겨울에 들어가 보면 1위를 하고 있는, 예.
오늘 온 이유는 이런 주옥 같은 아이템 가성비 좋은 거 알아요. 가성비에 가성비를 얹어서 <laughs> 저희 KK스트에서만 딱 몇 가지 아이템을 좀 찍고 싶은데 이 베이직 푸퍼 이거는 진짜 할인 받아오고 싶어요. 그리고 팀장님이 요거 남친룩 얘기했기 때문에 이 발마칸 코트 남친룩으로 요거 하나 조금 슬며시 넣고 싶고, 그리고 또 이너 패딩 요것도 가볍게 실내에 입기 좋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또 입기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야. 그 다음에 이거야.
이미 29,900.
더 말이 안 되게 한번 바꿔보고 싶다.
제가 괜찮을까요?
뭐 일단 저기 이제 예, 한번 들어보면 다시 하기를.
이거.
아, 저희 또 웜테크 발열내의.
심지어 저희 올해 가격을 내렸습니다. 12,900원.
요거 최저까지만. 요거 좀 더.
오, 그렇죠?
우리가 이 겨울에 너무 추운데 이런 거 꼭 한 3개씩은 필요하거든요.
오.
그 다음에 스파오 청바지 가성비 좋게 잘 나오잖아요. 그리고 같이 입을 수 있는 후드까지 요 정도 제가 딱 준비했는데 요 정도면은 더 바랄 필요 없다.
네, 저희 이제 가장 잘 팔리는 거를 다 가지고 오죠.
네.
사전에 이야기를 한번 살짝 나눠봤는데 20% 정도는 그래도 저희가 좀 해보는 걸로 좀 이야기를 하긴 했습니다.
네. 20%.
예, 이미 너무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원래 69,000원인데 40,000원대로 내려가면 어떨까? 플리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29,000원인데 살짝 아쉽다.
29,000원 아쉽다.
아, 이거 돌려가면서 입어야 되는데 최근에 제 사무실로 고등학생 학생분이 찾아왔어요. 스파오 플리스를 입고 왔더라고요. 근데 다른 컬러 사고 싶은데 부담이 된다고 알바를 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10,000원대로 구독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40%! 40%! 40%!
거의 치킨 값 하나보다 쌀 것 같은데.
따뜻하게.
예, 40%. 와우.
<laughs> 역대급 아닙니까?
40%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세긴 한데
구독자분들이 요청하면 회장님도 허락해 주시지 않을까. 40%면 저는 글로벌 갈 수 있다고 봅니다.
글로벌로 가기 위해서.
글로벌 어디 원하시나요?
글로벌요? 저는 미국이요.
미국 갑니다.
처음 있어보는 가격 40% 가시죠. 어떻게? 40%.
40%!
40%!
오케이!
40%!
오케이! 확실한가요?
맞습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40% 받았습니다. 그럼 패딩은 거의 4만원대고요. 플리스 10,000원대. 그리고 발열내의는 얼마인가요?
발열레이까지 가야 되겠죠?
당연하죠. 빼면 안 되죠.
8,100원대가 나오는데 와우.
8,000. 말이 안 되는 가격. 이거 여러분들 제가 받아온 겁니다. 근데 학생들이 요거 샀는데 용돈을 5만원 받았어요. 근데 요거 샀어요. 근데 8,000원이면 살짝 부족해요.
예.
조금 선착순 몇 분에게 900 <laughs> 공짜로 말하려고 하다가 900원 정도에 이렇게 세트로 하면 어떨까.
900원이요? 900원으로.
네, 900원.
<laughs> 900원.
900원이요?
수능 끝나고 학생들이 따뜻하게 또 군입대 하기 전에 군대 갈 때 입어야 되는데.
군입대하기 전에. 많이 근데 사랑해주셨으니까 저희도 보답을 해야겠죠?
한 100분 정도는 그래도 300분.
300분. <laughs> 300.
900원, 300원. 일단 뭐 가시죠. 뭐 어떻게 이제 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괜찮아요.
그러면 뭐 몰라요.
300명. 푸퍼 구입하시는 분들께는 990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면은 거의 이번 겨울 끝났는데요. 다 사면. 알겠습니다. 이 정도 충분하긴 한데
네, 이 정도 충분하긴 한데.
또 있습니까?
이 발열내의 블라인드 테스트까지 했었어요. 사실 각 브랜드 비교해서 해봤는데 차이가 없었어요. 결국은 제일 가격 좋은 데서 사는 게 좋은 거다. 그래서 역대급 한번 만들어 보시죠. 7,900원.
7,900원. 8,100원이나 7,900원이나.
이번 겨울에 경험을 한다면 내년에 미국, 중국 아시죠?
아시죠? 예, 7,900원으로.
7,900원으로 발열내의 역대급 가격으로 받아왔습니다.
와!
와! 마지막으로 대표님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laughs>
역대급 가격 만들어 주셨는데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진짜 스파오 너무 좋은 가격에 좋은 퀄리티로 상품 준비했고 깡스타일리스트님이랑 진짜 역대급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화이팅 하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아, 야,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이번 역대급 스파오 제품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자세한 제품들은 제가 스튜디오 가서 가볍게 구독자분들께 코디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으로 맞춰왔습니다. 진짜 KK스트만 만날 수 있는 역대급 할인을 받아왔어요. 일단 아이템 하나하나씩 가볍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베이직 푸퍼예요. 스파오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이고요. 국민 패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대, 20대 분들 중에서 가볍게 입을 수 있는 만능 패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입은 것처럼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고요. 스포티하게도 입을 수 있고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기본 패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가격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원래 정상가가 69,900원인데 10%에 30% 쿠폰이 들어가서 44,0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선착순 300분에게 웜테크를 990원에 이벤트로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패딩이 저렴하면 안 따뜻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충전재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서 보온성 챙겼고요. 그리고 형태를 잡아주는 3layer 다운백 구조로 돼 있어서 기능성으로도 입을 수 있는 패딩입니다. 손쪽에 보시면 핸드 워머 디테일, 그리고 포켓 안쪽에는 기모 원단, two-way 지퍼, 밑단의 스토퍼 등 기능성 패딩이 가지고 있는 디테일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스냅 버튼과 플라켓 디테일이 있어서 찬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아줍니다. 사이즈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평상시에 100 정도 입는 분들은 제가 입는 것처럼 살짝 여유있게 잘 맞으실 거예요. 패딩은 적당히 여유가 있어야 레이어드가 용이하기 때문에 한겨울까지 입을 거면 여유있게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총장 같은 경우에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살짝 크롭하게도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진짜 딱 한국인 체형에 잘 맞는 기본 패딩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4만원대 이런 패딩은 어디에도 구할 수가 없죠. 초겨울에 남친룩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저처럼 이너에 스트라이프 옥스퍼드 셔츠를 매치해주시고요. 와이드 생지 팬츠와 신발에 컬러 포인트를 주는 것만으로도 캐주얼한 남친룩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패딩도 이렇게 입으면 남친룩으로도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다음 두 번째 아이템은 스파오의 베이직 플리스 집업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아이템이고요. 스파오의 스테디셀러이자 가성비의 플리스입니다. 이제까지 20만 장 이상 판매가 된 검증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플리스는 겨울에 활용도가 가장 높은 아이템이거든요. 실내에서 가볍게 입을 수도 있고요. 야외 활동할 때도 보온성을 올려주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여러 브랜드 나오긴 하지만 퀄리티나 기능과 디자인은 비슷하기 때문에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역대급 할인을 받았는데요. 원래 정상가가 29,900원인데 40% 할인 더해져서 18,000원입니다. 반팔티 가격에 플리스를 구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사장님이 말씀 주셨죠. 퀄리티도 우수하다고. 사실 이 플리스가 그냥 플리스가 아니라 살짝 장모의 털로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인 플리스보다 심심하지 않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실루엣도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레이어드도 용이하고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세탁을 하더라도 변형이 없는 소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딱 지금 가격에는 블랙과 화이트 한 가지 컬러씩 쟁여주신다면 이번 겨울에 정말 다양한 활용도로 뽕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품으로 입을 때는 저처럼 한번 입어보세요. 올리브 팬츠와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신발에 살짝 포인트를 주시고요. 가방과 안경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캐주얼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한겨울에는 패딩 이너로 보온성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다음 세 번째 스파오의 꿀템은 웜테크 크루넥입니다. 남성 타이즈랑 세트로 나오는 제품이고요. 저도 지금 매장에서 바로 구입하고 왔을 정도로 이번 겨울에 뽕 뽑을 수 있는 발열내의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입으면은 체온을 몇 배나 올려줄 정도로 기능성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제가 국내 유명한 발열내의 제품들을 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체감할 정도의 차이를 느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럼 뭐가 좋은 거다? 좋은 가격대가 가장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야무지게 받았습니다. 원래 12,900원인데 40% 할인을 받아왔고 조금 더 할인을 받아서 7,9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없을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입하실 분들은 빨리 구입을 하셔야 이 가격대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발열내의는 흡습 발열이 되고요. 초경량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고요. 활동도 좋은 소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발열내의는 맨살에 입는 만큼 세 벌 정도 구입을 해서 돌려 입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벌을 구입을 하셔서 돌려가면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이 좋은 이유가 넥라인 부분을 보시면 살짝 루즈하게 떨어져서 바깥으로 보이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 저는 M 사이즈를 입고 있어요. 이너로 입는 만큼 여유있게 입으면 실루엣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작게 입거든요. 미디움 사이즈를 입으니까 핏하게 맞습니다. 바지도 타이즈를 입고 있는 상태고요. 허리 부분에 밴딩도 굉장히 탄탄합니다. 상의를 안쪽으로 딱 넣입을 하시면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 체형 보완도 되는 장점도 있죠. 이렇게 발열내의와 함께 입으신다면 봄과 가을에 입었던 아이템도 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다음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스파오의 라이트 자켓입니다. 이름처럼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패딩이고요. 저처럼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고 아우터 이너로도 입을 수 있는 패딩이죠. 정상가가 5만원대인데 40% 할인받아서 37,000원입니다. 가격이 진짜 좋죠. 디자인은 미니멀한 round neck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유행 안 타고 쉽게 매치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후드를 이너로 매치해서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하고요. 제가 입은 것처럼 터틀넥과 매치를 해서 좀 더 포멀한 느낌으로도 매치할 수 있는 패딩입니다. 운전하시는 분들 가볍게 입고 편하면서도 따뜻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성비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two-way 지퍼로 돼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소매와 밑단 부분에는 이렇게 가벼운 밴딩으로 돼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면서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는 걸 막아줍니다. 사이즈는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살짝 여유 있는 세미 오버핏입니다. 아우터로 활용을 하실 거면 정 사이즈로 가시고요. 이너로 입으실 거면 한 사이즈 다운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컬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입고 있는 화이트 블랙이 레이어드나 단품으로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화이트와 블랙을 1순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템은 바로 루즈핏 2way 후드 집업입니다. 가을 겨울 기본템 후드 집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 가을에는 단품으로 입을 수 있고 겨울에는 아우터 이너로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오버핏 실루엣이기 때문에 체형도 보완이 되면서 와이드한 팬츠와 잘 어울리는 후드 집업이죠. 그리고 가격도 진짜 좋아요. 원래 정상가가 39,000원인데 40% 할인으로 25,000원입니다. 진짜 최저가 후드예요. 저렴하다고 저렴한 원단이냐? 아닙니다. 포만사 면 프렌치 테리 소재로 돼 있어서 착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하고요. 안쪽에는 기보 가공이 되어 있어 겨울에도 이너로 따뜻하게 매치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덤불 덴타 가공이 돼 있어서 세탁 후 수축률도 잡은 원단이라고 할 수 있죠. 세심하게 신경 쓴 원단입니다. two-way로 돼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과 다양한 코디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유행 없이 입을 수 있는 기본 후드라고 봐주시면 돼요. 컬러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입고 있는 라이트 melange가 남친룩 후드 컬러로 딱 적합하거든요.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완전 기본을 찾는다면 저는 그레이, 오트밀 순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디를 저처럼 한번 해보세요. 기본적으로 생지 와이드 팬츠와 이너는 블루 셔츠를 딱 레이어드 해주시고요. 아우터로 이 two-way 실루엣 조절을 해주면 남친룩 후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 날씨가 추워지면 어떻게 하냐? 아우터로 코트는 물론 패딩까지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여섯 번째 스파오의 꿀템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와이드 진입니다. 가성비 청바지라고 할 수 있고요. 스파오는 청바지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한 해 동안 청바지만 100만 장 이상 판매가 될 정도로 이해도가 높은 브랜드라고 할 수 있어요. 딱 제가 입은 듯한 스트레이트 와이드 실루엣으로 호불 없이 입을 수 있는 청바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정상가가 49,900원인데 40% 할인받아서 31,000원입니다. 청바지 31,000원, 진짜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동양인 체형에 잘 맞는 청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허리부터 엉덩이 밑단까지 여유롭게 쭉 뻗는 핏이고 기장감도 살짝 길게 나와 있어 키가 크신 분들도 입을 수 있는 와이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든 가볍게 다양한 룩의 매치가 가능한데요. 제가 입은 것처럼 포멀한 느낌에서 잘 어울리고 남친룩, 미니멀, 캐주얼 코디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좋은 만큼 호용, 그럼 면 아닌 거 아니야? 데님 아닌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면 100% 소재가 적용이 됐고요. 네, 퀄리티까지 챙긴 청바지입니다. 부자재나 이런 마감, 봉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견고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어요. 3만원대 청바지로 이 정도 퀄리티는 어디에도 구할 수 없지 않을까. 일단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가을 겨울 활용도 가장 높은 기본 컬러가 없는 분들은 1순위로 추천드리고요. 봄까지 바지로 포인트를 주고 싶다는 분들은 라이트 그레이와 기본적인 중청 컬러 데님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렸던 이 캐주얼 남친룩 청바지들은 다 이 스파오 제품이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컬러와 코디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셔츠랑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깔끔한 남친룩 코디도 가능하고요. 한겨울에는 코트 하나만 딱 걸쳐주시면 겨울 코디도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니트와 블랙진을 매치해서 포멀한 룩으로도 스타일링 가능하고요. 패딩이나 코트를 더해서 스타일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입은 것처럼 이런 니트나 코트를 활용해서 남친룩으로 입고 싶은 분들은 마찬가지로 40% 할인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코트는 8만원, 니트는 60% 할인 들어가서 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좋은 소재는 아니지만 학생분들이 부담 없이 입문용으로 즐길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오래 입는 아이템이라기보단 이번 시즌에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링을 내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겨울 특집, 수능 특집을 맞이해서 10대, 20대 남자들을 위해 스파오를 탈탈 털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요청해주셨던 가격들이 있었고 최근에 학생분들도 많이 스파오를 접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최대한 요청해서 할인을 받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도 학생 때는 정말 여유가 없었다 보니까 알바하면서 옷을 샀었거든요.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과 혜택을 주고 싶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겨울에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들만 준비를 해봤거든요. 기본템을 가성비 있게 구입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기간과 금액 참고해서 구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 유행 안 타고 갖고 있으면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오늘 아이템과 오늘 가격은 딱 KK스테만 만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링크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